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출장으로 지방에 내려왔다가 전에 한번 와봤던 좋은 곳을 한번 여러분과 함께 거닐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는 무슨 터널인데요. 요리 요금을 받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막 식사를 하고 와서 소화를 시킬 겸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운동 부족이라 숨이 좀 차도 올라가야죠. 여러분을 위해서. 자, 이정표가 나왔는데 고모산성 신현리 고분군, 고모산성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여기를 출장 오면서 여기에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제 올라가신 분들이 탑을 좀 쌓아놓은 것 같아요. 소원을 비시면서 쌓았었겠죠? 아, 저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저기 사진 찍는 어머니도 계시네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렇게 공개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공개합니다. 짜잔. 이렇게 제가 올라온 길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아주 아늑하게 성이 나지막하게 건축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자, 한번 더 올라와 볼게요. 자, 오늘 들어갑니다. 들어왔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이제 옛날 이 산성 안에서 생활했던 사람들의 그런 집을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저기 이제 올라가면 저렇게 산성이 너무 좀 이 정도로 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로 따라서 올라가면 되고, 여기가 이제 망루인데요. 여기서 적을 내려다 보면서 막았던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옛날에 장군이 되어서 여기로 올라왔던 적을 한번 막아본다는 느낌으로 한번 주변을 둘러보시죠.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성 위로 길이 쭉 나 있네요. 아, 멋있습니다.
성길을 한번 제가 조선시대 병사가 된 느낌으로 거닐고 있습니다. 너무 멀리 가서 돌아오기가 힘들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는데 한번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저기 아래에서 또 올라오는 길이 있네요. 꽤 긴데요. 제발 내려가는 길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일을 하러 와서 지방에 일을 하러 오면 이렇게 좀 일이 끝나고 난 뒤에 이렇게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게 저한테는 좀 힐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분도 좋고 보람도 있고, 오늘 새벽 4시부터 부지런히 움직여가지고 일산에서 일을 한번 보고 이제 여기를 이제 아침에 내려와서 현장 점검을 마치고 이제 점심을 먹고 여러분께 여기를 한번 같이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기 무슨 또 길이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심해서. 저기 여기 이 길로 와서 성으로 침투했을 수도 있겠네요. 여기도 스파르타 후스를 보면 거기에서 곱추 병사가 스파르타를 배신해서 그 새끼를 알려줬는데, 아마 여길로 적들이 침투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어떻게 내려왔는데 <clears throat> 한번 더 이 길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저 눈에 보이는 거하고 카메라에 담는 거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눈으로는 지금 이 나무 사이로 저 아래에 강이 흐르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카메라, 저 다람쥐도 저를 반겨줬습니다. 주차장에 사람이 많아서, 아니 주차장에 차가 많아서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지 않네요. 아니 없네요. 없어. 다 어디 가셨는지. 아, 저기 강물 소리가 들리는데 여러분 귀에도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에 담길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이게 늦지 않은 오후인데 이른 오후죠? 아, 혼자 가니까 무섭긴 하네요. 왜 낙엽이 쌓여서 미끄럽기도 하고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미줄이 막 쳐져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의 발길이 그렇게 자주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예. 낙엽도 쌓여가지고 거미줄이 막 얼굴에 붙는데 이제 저기까지만 한번 갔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풍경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카메라 상으로는 아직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조금 조금씩 발전하는 유튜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좀 풍경이 보이는 곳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이쯤이 어떨까? 보이십니까? 다리? 예. 이렇게 나무 사이로 이 절벽 위에서 지금 바라보는 풍경인데 여기 계속 길이 있어요. 어떻게 가볼까요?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왕 온 김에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초보라, 유튜브 초보라 지금 영상이 잘 찍히고 음성이 잘 들어가는지 정신이 없어요. 이해해 주시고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가까울 줄 알았는데 머네요. 네, 난코스가 나왔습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아유, 위험합니다. 와, 조심. 이렇게. 걸음이 느려지는 거는 주변을 살피고 있기 때문입니다. 뭔가 다 온 것 같기도 한데. 안녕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돌아가겠습니다. 아이고. 명품산 전망대. 전망대로 가요. 산태극 전망대. 전망대로 한번.
한 3시간을 올라가야 되니까 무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가 무슨 전망대 나는데 여러분 전망대 같이 보이십니까? 이 전망대래요. 저기는 막 다 뽑혔는데 위험하죠. 그래서 한번 저기가 아까 보였거든요. 여러분 구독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진짜 여러분을 위해서. 이거 보세요. 이렇게 뽑혀 나갔는데 가봐야죠. 도전. 이렇게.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용기 내서 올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은 저 그냥 갔을 거예요. 기대지 말래요. 이거 다 넘어갔어, 나. 그래도 전망이 보이긴 보이네. 저기 뭐가 있어요. 저기 마지막까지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거 보세요. 다 낡아가지고. 근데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기서부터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겁니다. 저기 주차장이 저기였어요. 아까 처음에 찍은 주차장이 저기였는데 제가 여기까지 왔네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자, 풍경을 멀리서 한번 감상하시고요. 열심히 일하고 계신 여러분들 정말 화이팅입니다. 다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끝!